안녕하세요. Cindy in 엘에이의 Cindy예요. 오늘은 구찌에서 특별한 콜라보레이션을 한다고 해서 비버리 힐즈에 있는 매장에 한번 가보았어요. 그럼 저와 함께 매장 한번 살펴볼까요? 쇼윈도의 마네킹들이 굉장히 화려한 컬러의 옷들을 입고 있네요. 그럼 가방 섹션 한번 살펴볼까요? 구찌 특유의 화려한 컬러들이 돋보이는데요. 레드 컬러 운동화, 옐로우 컬러 운동화와 가방, 그린 컬러 운동화, 구찌 특유의 shoulder strap, red 컬러 가방과 샌들, 구찌 특유의 로고가 박힌 가방들. 구찌는 화려한 컬러가 돋보이는 만큼 아디다스라는 브랜드와 요번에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좀 더 젊은 감각을 불어넣으려고 시도한 것 같아요. 구찌의 화려한 컬러와 아디다스의 스포티한 감각을 접목시키면 어떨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가 정말 간만에 구찌 매장을 한번 이렇게 와봤어요. 구찌가 콜라보를 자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번에 아디다스와 함께 콜라보를 처음 한다고 들었거든요. 옷도 굉장히 궁금하지만 가방 등 액세서리류도 다양하게 나온 것 같아요. 특히 스니커즈들은 화려한 색상들이 많이 나와서 포인트로 신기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직사각형 모양의 가방과 동그란 가방 둘 다 너무 이쁘죠? 그럼 한번 옷을 입어볼까요? 이 그린 자켓 같은 경우에는 아디다스 전형적인 스타일이죠. 굉장히 캐주얼하고 스포티한 느낌의 옷들이 많이 보이네요. 컬러 조합도 흥미로운 것 같아요.
이번 콜라보에서 특이하게 보이는 것들이 이런 튤로 만들어진
top이나 팬츠, 스커트가 보였어요.
이 노란색 가디건은 약간 loose한 핏으로 여기저기 걸쳐 입기에 좋은 캐주얼한 스타일이었어요. 가방 종류들도 굉장히 다양했는데요. 이 두 종류의 가방이 이번 콜라보에서 signature look으로 보이는 그런 가방들인 것 같아요. 가격은 둘 다 삼천 불대고요. 그런데 저는 이 horsebit 로고랑 아디다스 로고가 합해진 모습이 약간 다스베이더 로고가 정말 비슷하지 않나요? 탈의실 데코가 정말 예쁘네요. 이 테이블도 구찌 테이블일까요? 정말 특이한데 이쁘네요. 전형적인 아디다스 스타일로 한번 입어봤는데요. 여기다가 아디다스 슬리퍼만 신으면 딱이죠.
이 추리닝이 천사백 불이라고 하네요. 이런 단추 디테일들은 확실히 구찌 느낌이 나고요. 구찌의 삼색 컬러가 쫙 들어가 있고요. 구찌 로고 당연히 박혀 있고요. 바지는 가볍고 편한데 사실 아디다스에서 비슷한 재질의 비슷한 스타일을 십분의 일 가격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이 top이 더 이쁠 것 같아요. 이번에는 그린 자켓과 화이트 스커트를 매치해봤는데요. 오징어 게임의 정호연 스타일이죠. crop top 기장이라 여기저기 매치해서 약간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기 괜찮은 것 같아요. 치마의 벨트가 포인트가 돼서 캐주얼한 느낌이 확 살죠. 옆에 네이비 컬러로 삼색이 들어가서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이 더 나고요. 스커트는 착용감이 굉장히 좋았어요.
요번엔 자켓을 잠그고 입어봤는데요. 좀 더 오징어 게임 느낌이 나죠? 이 자켓도 착용감이 굉장히 좋았고요. 실제로 보면 그린 컬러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빠졌어요. 이 지퍼 디테일 정말 예쁘죠? 밑에 조거 팬츠를 입어줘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스커트는 벨트를 빼고 약간 심플하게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상의랑 하의가 모두 줄이 있으면 너무 복잡해 보일 수 있으니까 상의가 줄이 있으면 하의는 줄이 없는 심플한 스타일로. 이 숏팬츠는 굉장히 가벼운 소재로 여름에 입기에 딱인 것 같아요. 한 치수 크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숏팬츠랑 세트로 나온 bomber 자켓이 있는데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이따가 입어볼 텐데요. 요렇게 그냥 위에 그린 자켓이랑 매치해서 입어도 괜찮죠?
상의가 다 짧은 crop 기장이라서 하의는 high waist로 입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crop 기장에 이런 숏팬츠 매치해서 입으면 여름에 상큼하게 입을 수 있겠죠? 요번 콜라보의 signature look 요 가방 한번 매봤는데요. 컬러 조합이 깜찍해서 여기저기 매치해서 상큼하게 포인트로 들기 딱 좋은 가방인 것 같아요. 컬러 조합도 그렇고 아디다스의 젊은 감성이 느껴지네요.
이 숏팬츠는 약간 조깅할 때 입어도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하기 괜찮은 것 같아요. 제일 마음에 드는 look인데요. 이 top은 그냥 후드티 같은데 bomber 자켓이라고 하고요. 노란색 톤 복장에 검은색 가방을 드니까 약간 포인트로 들기 괜찮죠? 위에 후드티와 밑에 숏팬츠가 세트로 나온 스타일이고요. 같은 재질의 굉장히 가벼운 약간 우비 그런 느낌의 예, 재질인데 여름에 입기에도 가벼운 그런 소재고요. 상의랑 하의를 따로따로 입어서 다른 옷이랑 매치해도 예쁠 것 같아요. 보라색과 노란색의 조합이 굉장히 환상이고요. 여기다가 빨간색 줄로 포인트를 또 줬네요. 이 bomber 자켓은 정말 딱 포인트로 입기에 괜찮은 그런 look인 것 같아요. 구찌는 이렇게 컬러 조합을 좀 더 감각 있게 하는 것 같아요.
밑에 그냥 숏팬츠나 청바지 이런 거랑 매치해서 입어도 이쁠 것 같고요. 그냥 tracksuit 스타일로 예, 이렇게 세트로 입어도 이쁠 것 같고요. 아디다스, 구찌 로고가 너무 과하지 않고 노란색 바탕에 흰색 letter로 들어가서 나름 약간 좀 그냥 무늬처럼 프린트 느낌으로 나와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노란색 가디건도 캐주얼하게 여기저기 매치해서 입기 괜찮을 것 같아요. 컬러 조합도 깔끔하게 노란색에 흰색 줄과 흰색 로고가 들어가서 과하지 않고요. 이 노란색 mini bag이랑 매치해서 같이 들어봤는데 너무 귀엽죠? 소재가 가벼워서 여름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콜라보 콜렉션들 쭉 보시고 어떤 look이 제일 마음에 드시는지 골라보세요.
이번 콜라보에서 보이는 가방들도 한번 살펴볼게요. 저는 이 동그란 모양의 shoulder bag들이 너무 귀여운 것 같고요. 직사각형 모양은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이 들죠. 미니 duffel bag은 아디다스 느낌을 확 살렸고요. 사이즈가 미니뿐 아니라 medium과 large 사이즈도 있네요. 이 Wallet on chain은 가격도 괜찮고 약간 포인트로 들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 폰 케이스도 포인트로 딱이죠. 카드 holder들도 약간 가방 느낌으로 매지만 가격이 착한 편이고요. 이 미니 top handle bag도 정말 귀여운 것 같아요. 시그니처 프린트가 들어간 duffel bag들도 있고요. 그럼 shoes 섹션을 한번 살펴볼까요? 스니커즈가 다양한 컬러로 나왔는데요. 핑크나 red도 포인트로 이쁠 것 같아요. 이 mule 슬리퍼도 굉장히 특이하게 포인트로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디다스의 삼선 슬리퍼의 약간 업그레이드 버전인 것 같죠? 화려한 무지개색의 통굽이 특징이고요. 그럼 모자 섹션을 한번 둘러볼까요? 야구 모자가 너무 귀여운 게 많고요. 저는 오렌지색이나 노란색, 이 노란색 sun visor도 정말 귀엽죠? Bucket hat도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잘 나왔는데요. 저는 이 넓은 챙의 bucket hat이 정말 특이하고 약간 구찌와 아디다스 특유의 느낌을 잘 살린 것 같아요. Ready to wear에서 제 pick은요? 이 crop top은 깔별로 사서 여기저기 매치해서 입기에 딱 좋은 실용적인 아이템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요 bomber 자켓과 숏팬츠가 이번 시즌의 signature look인 것 같아요. 이 자켓은 입어보지 못했지만 굉장히 고급스러운 구찌 느낌 특유의 고급스러운 느낌을 살린 것 같고요. 이 crop top 스웨트셔츠도 컬러가 정말 이쁘게 빠진 것 같아요. 여기저기 매치해서 입기에 좋은 캐주얼한 스타일이고요. 그럼 약간 unique한 아이템들 한번 살펴볼까요? 골프백이 정말 예쁘게 나오긴 했는데 가격이 천오백만 원? 비치 파라솔 같은 것도 나왔는데 정말 예쁘죠? 구찌와 아디다스 콜라보레이션 잘 보셨나요? 어떤 아이템들이 저한테 잘 어울릴까요? 한번 골라봐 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